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요, 시편 백 편 말씀입니다. 시편 백 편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일 절부터 오 절까지를 한번 천천히 함께 합독해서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백 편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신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여러분, 요즘 사람들이 자주 쓰는 말 가운데요, 이 영혼 없는 리액션 이런 말을 쓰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 누군가 말을 하면 반응을 하기는 하고 또 행동을 하기는 하는데, 다만 진심이 담겨있지 않은 약간 기계적이고 약간 형식적으로 그렇게 하는 것을 보고 영혼 없는 리액션이다, 진심이 담겨져 있지 않다, 그렇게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보면 아마 이게 무슨 느낌인지 정확히 아실 것 같아요. 아내가 이 머리를 이렇게 예쁘게 하고 나서 퇴근한 남편한테 어, 오늘 내 머리 어때? 이랬는데 남편이 들어오자마자 쳐다보지도 않고 어 예뻐, 요렇게 얘기할 때, 아, 이게 남편들 입장에서 이런 경우죠. 남편이 열심히 일을 하고 퇴근하고 이제 도, 집에 돌아와서 딱 문을 열었는데 어, 수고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긴 하는데, 근데 아내의 시선은 티비 드라마에 꽂혀 있고 아이들은 핸드폰에 꽂혀 있고 아빠 다녀오셨어요 뭐 이렇게 할 때 어떤 느낌인지 혹시 여러분들 이런 반응을 보이면 제 느낌이 약간 <laughs> 그 물론 이게 진심이 담길 수 있는 표현이긴 하지만 이 영혼 없는 리액션을 이렇게 경험하게 되면 그, 그것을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 나, 나한테 진심으로 대하지 않는다는 느낌이 들어서 좀 마음이 상할 때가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좀 진지한 질문을 한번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우리의 예배는 어떠한가요? 우리가 드리는 찬양에 있어서는 어떤 자세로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예배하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그 순간 혹시 영혼 없는, 영혼 없는 리액션처럼 그냥 기계적으로 형식적으로 그냥 습관적으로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좀 생각해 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시편 백 편 말씀을 보면요, 이 시인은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기쁨으로 찬양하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진심으로 찬양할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찬양 중에 그 찬양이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좀 오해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이 찬양이 곧 음악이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종종 우리가 가질 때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찬양은 곧 음악은 아니죠. 그리고 찬양이 곧 노래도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만일 여러분 찬양이 음악이라고 한다면 이 음치인 사람들은 이 찬양을 할 자격이 없게 될 수밖에 없겠죠. 이 박자 음정이 딱딱딱 맞아야지 그게 찬양이 된다라고 하면 이 박자치나 음정을 못 맞추는 사람 입장에서는 찬양하는 것이 굉장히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 전문적으로, 전문적인 용어로 말씀드리면 삑사리 나는 그런 경우 찬양하는 게 두려울 수밖에 없죠. 어, 사실 저희 교회에서 삑사리를 가장 많이 내는 사람이 저거든요. 근데 찬양위원회 헌신예배 이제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이 음정 박자 찬양 실력으로 따지면 제가 이 자리에 서서 말씀을 전하는 게 사실 불가능한데, 근데 은혜로, 하나님 은혜로 불러주셨고 찬양이 그 박자 음정 뭐 노래로 하는 것이 결코 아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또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고 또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찬양을 열심히 연습하고 열심히 하다가 이 음정이 안 맞고 박자를 놓칠 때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감사합니다. 우리 찬양대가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큰 위로가 됩니다. 어, 사실 하지만 이 사람들은 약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박자나 음정을 정확히 맞춰주는 게 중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이 잘 부르지는 못하면서 괜히 귀는 또 밝아가지고 이 박자나 삑사리가 나게 되면 아 뭐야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사실 있고, 그 찬양에 집중하는 게 좀 어려워질 수, 어려워지는 부분들이 사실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찬양을 할 때 박자, 음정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말 노력하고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음정이나 박자보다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의 상태를 하나님께서는 중요하게 보신다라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을 두고 있는지, 아니면 단순히 노래 실력, 음정, 박자 뭐 그런 부분에 우리가 관심을 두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우리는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모두 다 아는 찬양 가운데요, 찬양하라 내 영혼아, 이 찬양 아마 다들 아실 것 같아요. 우리가 매주일 그 예배 드릴 때 일부 예배 드리기 전에 모든 이 사역자들과 또 우리 찬양팀 예배자들이 이 강단 앞에 올라와서 찬양하라 내 영혼아 이 찬양을 계속 이렇게 반복해서 부릅니다. 제가 그 찬양을 어느 순간 부를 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찬양의 후렴부에 보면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이런 후렴 부분이 나옵니다.
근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이 찬양을 막 부르고 있는데 내 속에 있는 것들을 다 찬양하라고 하는데 내 속에 있는 것을 한번 곰곰이 돌아보니까 이 내 속에 여전히 미움이 있고 내 속에 욕심이 있고 음란함이 있고 탐욕이 있고 내 속에 있는 이런 것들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이 사실 좀 너무나 부끄럽고 또 하나님 앞에 죄송스러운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찬양을 부르면서 그런 마음의 기도를 드리게 되는 거죠. 하나님, 내 속에 있는 것을 성령께서 깨끗하게 해주셔서 정결하게 해주셔서 정말 내 속에 이 깨끗한 마음으로 주님을 찬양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을 부르면서 그런 고백이 되어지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우리 찬양위원회 함께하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실 박자, 음정, 노래를 잘 부르고 그렇게 찬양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가짐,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찬양은요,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칭찬하는 것입니다. 찬양은 자기를 높이고 자기를, 자기의 잘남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 하나님을 칭찬해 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찬양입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이 자기 부모를 막 자랑하는 것과 같은 것이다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아이들은 흔히 이런 식으로 이제 막 이야기를 하죠. 야, 우리 엄마가 세상에서 음식 제일 잘한다? 아니야, 우리 엄마가 더 잘해. 아빠들을 향해서는 야, 우리 아빠가 세상에서 힘 제일 세. 아니야, 우리 아빠가 더 세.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저희 아들은 저, 저한테 어떤 자랑을 하냐면요, 우리 아빠가 제일 세상에 제일 멋있어. 고맙습니다. 이런 리액션이 필요한 거예요. 진심이 담긴 리액션. <laughs> 어, 사실 그게 거짓말이고 아닌 건 알거든요. 저도 알아요. 아는데 그 말을 들으면 괜히 입꼬리가 올라가요. 아주 기분이 좋고요. 너무너무 행복해요. 그래서 자주 시키죠. 아니, 사탕 하나 줘서 예, 자꾸 세뇌시키는, 아빠가 제일 멋있는 사람이야. 아빠, 목사님들 중에 아빠가 제일 잘생겼어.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여러분, 사람들이 자랑하는 이런 것들을 보면 사실 어렸을 때는 뭐 자기 성적을 자랑한다든지 뭐 외모를 자랑하든지 이런 것들을 자랑하죠. 나이가 들어서는 뭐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 뭐 재력, 어떤 능력들, 뭐 그런 것들에 있어서 많이 자랑을 합니다. 근데 자, 곰곰이 생각해 보면요, 우리가 자랑하는 그 모든 것들은 어느 순간 한, 한순간에 거품처럼 사라질 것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사그라들거나 사라지지 않는, 그리고 우리가 자랑할 것이 너무너무 많은, 변하지 않는 그런 위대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이 바로 찬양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찬양은요, 우리가 세상의 것들을 자랑하고 세상의 것들을 구했던 그런 삶에 있어서 이제 그 방향을 돌이켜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원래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로 돌아오게 하는 것이 바로 찬양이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한 말씀도 분명히 찬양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돌아와야 될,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에 머무르, 머무르게 하는 것이, 그리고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을 생각하게 하는 것이 바로 찬양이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우리가 찬송해야지만 비로소 그 영광을 받으시고 그런 영광스러운 존재가 되시는 것은 결코 아닐 것입니다. 우리의 찬양이 없이도 하나님은 너무나 존귀하고 너무나 영광스러운 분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굳이 왜 우리에게 찬양하라라고 우리의 찬양을 받기를 원하시는 이유가 무엇에 있겠습니까? 찬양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도 필요하겠지만, 여러분, 우리가 찬양하기 위해서 그 찬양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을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읊조리는 그 가사를 통하여서, 그 노랫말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해서 우리가 묵상하게 되고 또 그 하나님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될 때 우리가 세상을 향해 세상을 바라보던 우리의 시선들, 생각들이 찬양하는 그 순간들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이 고정되어질 것이고, 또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은혜들이 우리의 삶에 더욱 넘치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찬양하라라고 그렇게 명령하고 계신 것이죠. 오늘 말씀에도 그렇게 주님은 명령하고 계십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보시면요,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단순히 그냥 노래를 부르라는 그런 의미의 말씀이 아닙니다. 정확한 의미를 보면요, 소리를 질러서 귀를 먹게 하다, 놀라거나 기뻐서 소리를 지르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콘서트나 어떤 유명한 가수들의 그런 공연을 가보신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는데요, 그렇게 노래하는 가수들이 막 공연을 하다 보면 중간에 갑자기 마이크를 막 잡고 있다가 갑자기 소리 질러! 이렇게 할 때가 있어요. 해볼까요? 제가 근데 우리는 그렇게 소리 지르면 안 되니까, 자, 소리 질러! 이렇게 하면 할렐루야 하시는 거예요. 알겠죠? 이해되시죠? 자, 아 진짜 소리 질러라는다고 아, 이렇게 옛날 버릇 나오시면 안 되고 <laughs> 한번 해볼게요. 소리 질러! 네. 요렇게 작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소리 질러라는 이 말은 뭐냐면 천장이 떠나갈 정도로 이, 이 공간이 막 울릴 정도로 그렇게 막 소리 질러라는 그런 의미거든요. 한 번 더 크게 해보겠습니다. 소리 질러! 네. 꼭 마치 설교가 끝나는 것처럼 얘기 분위기가 됐는데 요렇게 하는 게 이 찬양하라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목소리를 최대한 높여서 만왕의 왕이신 그 하나님을 소리 높여 찬양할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또 이 말씀의 의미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여러분, 당시에 왕이 어떤 한 지역을 방문하게 되면 그 왕을 환영하기 위해서 수많은 군중들이 이 그 왕 앞에 나아오게 됩니다. 그런 모습처럼 우리 왕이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가서 우리가 가진 목소리로, 우리가 가진 달란트로 그 하나님을 높여 찬양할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열렬히 우리의 큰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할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그렇게 찬양해야 될 대상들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오늘 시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일 절 말씀 보시면요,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온 땅은 누구를 지금 가리키는 것일까요? 온 땅, 땅에 발, 발 디디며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들. 혹시 여러분 집에 가실 때 땅을 안 딛고 돌아가실 분들은 안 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 모두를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에게 찬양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이 말씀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는 믿음이 있으니까, 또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아니까 이 온 땅이여 찬양하라고 할 때, 아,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구나, 그렇게 믿고 또 그렇게 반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온 땅이란 것은요, 단순히 예수 믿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우리를 향해서는 그렇게 말씀하시는 게 이해가 되는데, 믿지 않는 사람들을 향해서 온 땅이여 찬양해라, 찬양해라 이렇게 한다면 그들이 과연 이것을 이해할 수 있을까, 받아들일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찬양이란 것이요, 우리 모두를 향해서 우리 모두가 해야 될 것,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인생들이 해야 되는 것이다라는 것을 성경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다면 왜 온 땅을 향해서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말씀하는지, 여러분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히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그 이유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신 양이로다. 여러분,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기에, 도대체 하나님이 어떠한 일을 행하셨기에, 또 그 하나님의 성품이 어떠하기에 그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말씀하시는지 삼 절 이하의 말씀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여호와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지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 창조주 하나님을 마땅히 피조물인 너희들은 찬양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의 별도 만드시고 달도 만드시고 그리고 우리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창조주 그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우리를 창조하신 것뿐만 아니라 지금도 살아계셔서 여전히 우리 인생을 개입하시고 섭리하시고 우리를 다스리는 분이십니다. 그러하기에 우리 인생을 돌보시는 그 하나님을 진심으로 찬양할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서양 속담 중에 이런 속담이 있다고 합니다. 흐르는 냇물에서 돌들을 치워버리면 그 냇물은 노래를 잃어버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물이 그냥 쭉 내려가면 아무런 소리가 나지 않는데 군데군데 자갈이 있으니까 똑똑똑똑똑똑 이런 소리가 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때로는 우리 인생 가운데 이 땅에 발을 디디며 살아가기 때문에 고난이 있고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 고난이 없으면 뭔가 순탄한 것처럼, 마냥 노래할 것처럼 생각이 되어지는데, 근데 때로는 우리 인생 가운데 그런 고난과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우리는 또 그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찬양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고난만 있다면 찬양할 수 없겠죠. 하지만 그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고 우리 인생을 다스리고 계시기 때문에, 개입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개입하시고 다스릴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는 찬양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계속해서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다. 그리고 우리는 그분의 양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다. 너희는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만약 내 인생이 내 맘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졌다면 아마 우리는 지금보다 훨씬 더 좀 풍족한 삶을 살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원하는 돈이 이만큼 있으니까 그것을 누리면 훨씬 더 행복할 것처럼 생각이 되어지겠죠. 그렇지만 여러분, 무엇보다 내 인생이 내 맘대로 내 뜻대로 그렇게 이루어졌다면 아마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 맘대로 내가 원하는 살아가다 보면 그냥 세상에 휩쓸려서 우리는 흘러갈, 흘러가는 그런 인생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 인생을 만지시고 다스리시고 이끌어 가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 내 인생이 달려있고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표현은 하나님은 우리를 기르시는 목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시편 이십삼 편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양에게는요 스스로 보호할 힘이 없습니다. 능력이 없습니다. 자기 몸을 지키려 해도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사자떼가 몰려오면 그냥 피해 다닐 뿐입니다. 하지만 목자는 어떻습니까? 그 양을 지키기 위해서 자기 생명까지도 거는 것이 바로 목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 말씀 보면요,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를 끝까지 지키시고 끝까지 돌보시고 우리를 끝까지 책임지시는, 그리고 그래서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하기에 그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을 마땅히 받으실 만한 그런 분이시다라는 사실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의 성품이 어떠한지에 대해서는 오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러분, 선하다는 말이요, 히브리어로 토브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이 토브라는 단어를 가장 먼저 언제 사용하셨냐면 이 만물을 창조하셨을 때, 그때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때 이 토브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인간에게 문제가 생겨죠. 타락했습니다. 그렇다면 더 이상 보기에 좋은 존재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 인생들과 이 땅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언제나 변함없이 하나님은 보시기에 너무나 좋으신 분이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언제나 인자하시고 언제나 성실하신 분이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인자하시고 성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된다면요, 우린 그 하나님의 성실함과 인자하심을 맛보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런 통계 자료가 있습니다. 가수들이 노래 부르는 내용과 그 가수들의 삶이 굉장히 연관이 있고 비슷하다라는 통계 자료가 있었습니다. 그 자료를 보니까요, 천구백구십팔 년에 미국 영주권을 포기하고 이 독도로 호적을 옮긴 정광태 씨라는 분이 있어요. 정광태란 분이 어떤 노래를 불렀는지 아십니까? 독도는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을 그렇게 외치고 노래를 부르시더니 결국 독도 주민이 되셔서 그렇게 살아가셨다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혹시 쨍하고 해뜰 날 노래 누가 부르는지 아세요? 쨍하고 해뜰 날. 예. 아, 잘 모르시는구나. 송대관이라고 하는 가수인데요. 제가 이분을 잘 모르긴 하는데 이분도 이 인생이 너무나 고달프고 힘든 인생을 살았다고 해요. 근데 이 쨍하고 해뜰 날 이 노래를 발표하고 계속 그 노래를 주구장창 부르다 보니 진짜 인생이 쨍하고 해뜰 날이 찾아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원인이 어딨냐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한 가수가 이 노래를 한 곡 발표하게 되면 거의 한 삼천 번 이상을 부른다고 해요. 삼천 번 이상을 계속 부르다 보니까 그 가사에 귀가 들어오고 그 가사가, 그 가사가 이제 느껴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그 가사대로 그 노래 말대로 그렇게 인생이 흘러가는 것을 경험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일반적인 노래에도 그렇게 노래를 부르는 사람들이 그런 인생을 살, 살았다면 여러분, 우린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품을 노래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하는 우리 인생들에게는 얼마나 위대하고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수 있겠냐는 것이죠. 여러분, 찬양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은요, 단순히 하나님이 높임을 받으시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에게 찬양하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위해서 찬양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그 찬양, 하나님을 찬양하면 할수록 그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하게 될 것이고 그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 인생 가운데 놀랍도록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때로 우리 인생이 하나님을 찬양하기 도저히 어려운 상황들이 처해질 때도 있을 것입니다. 찬양 대신에 불평과 원망이 터져 나오는 순간들도 분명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순간에 오히려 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로 나아가게 된다면 하나님은 우리가 찬양하는 그 가사대로 그 고백대로 우리 인생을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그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맛보는 그런 복된 인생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란 공동체가 참 특별한 공동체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저는 솔직히 말하면요, 저희 딸이 어떤 가수를 좋아하는지, 그리고 저희 딸이 좋아하는 가수가 어떤 노래를 부르는지 잘 몰라요. 불러도 그냥 이게 노래인가 싶을 생각이 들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근데 저희 딸도 마찬가지겠죠. 제가 부른 노래를 저희 딸도 이게 무슨 노래인가 그렇게 생각을 할 거예요. 근데 여러분, 교회에서는요, 아주 어린아이든 뭐 어른이든 같이 함께 찬양을 부를 수 있는 공동체입니다. 함께 고백할 수 있죠. 왜 그럴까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이기 때문에 함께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요, 우리 연세가 많으신 우리 어르신 성도님들도 아직 할 일이 참 많이 있으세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여러분, 여러분 목숨이 다할 때까지 하나님을 찬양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부탁하고 싶은 게 있어요. 어, 자녀들이 그렇게 많, 많이 보이진 않지만 우리 자녀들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부모님들이 찬양했던 그 하나님을 함께 찬양하는 것. 그것은 우리가 영원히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할 수 있는 그런 사명이라고 믿습니다. 어떤 그 목사님이 설교하는 가운데 이런 이야기를 하신 것을 들어본 적이 있어요. 찬양대 헌신예배 같은데 찬양대한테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참 좋겠습니다. 천국에 가서도 재취업할 수 있어서 너무나 좋으시겠어요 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아, 저는 걱정이에요. 천국에 가면 저는 취업할 수, 취업할 자리가 없어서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데 제가 감히 뭐 취업할 수 있겠어요 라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찬양은요, 정확히 모르지만 천국에서도 울려 퍼질 귀한 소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여러분, 지금 마음껏 찬양하셔서 잘 준비하셔서 천국에서는 더 귀한 찬양, 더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아름다운 찬양할 수 있는 사랑하는 대길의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시편 백 편 사 절 말씀을 우리 영혼과 이 세상 가운데 한번 선포하고 말씀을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백 편 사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할렐루야! 그렇게 평생 우리의 삶이 다하는 그날까지 오직 하나님만 찬양하는 사랑하는 대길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죄 많은 우리의 인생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의 평생 찬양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목자 되신, 그래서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하여 주시며 우리가 살아가는 순간순간마다 그 하나님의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을 경험하며 그것을 누림으로 말미암아 우리 입술 가운데, 우리 중심 가운데 찬양이 끊어지지 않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대길교회가 찬양이 살아있는 교회, 찬양의 역사가 일어나는 교회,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